나 또 로딩 내 걸. 여기 문 좀 열어줄래? <laughs> 아, 열어줘요! <laughs> 응, 같은 데 내릴락 하네. 응, 근처에 발소리. 이제 내린 애들도 있다. 어서오세요. 웰컴. <laughs> 파밍하러 나한테 왔어. <laughs> 기절. 너 쏘던 애 기절. 너 거기서 뭐하니 혼자?
담배, 담배.
Surprise, mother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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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내 앞집에 붙어있어 하나? 얘네들이 일자로 문 열었네? 위에 2층. 나이스. 야, 내 뒤쪽에 붙었다. 짤, 어우. 잠깐만, 나 도핑 중. 어디서 이렇게 쏘는 거야? <laughs> 내 근처 어디에 있나봐. 저 있네. 내 앞집에 있다, 야. <laughs> 나랑 빼꼬미 연습하고 있어, 나랑. 나 또 로딩 내 걸. 여기 문 좀 열어줄래? <laughs> 아, 열어줘요! <laughs> 문 좀 열어줘요. <laughs> 마이크 또 안 들려요. <laughs> 안 됐다. 우리를 쏘는 자 없나? 어? 어이씨, 깜짝 놀랐네, 씨. 여기 차가 있네?
오, 쟤네 우리 신경 못 쓰나? 가야지. 1층. 야, 와!
뭔데?
계단에 많아?
살리겠지.
아, 오지게 아프네.
비판다.
나가야지. 안 돼! 나 피 빨고 있어! 오, 뭐야? <laughs> 우리가 이겼다. <laughs> 우리가 이겼다, 우리가. 어? 총소리 난다. 포친키 나오면 포친키요.
세울게.
뒤에. 우리 봤다.
어,
둘기절이죠?
쟤는 다른 애 같이 안 것 같은데?
아, 얘네 차 폭파시켜갖고 못 들어오게 해놨어.
2,000 years later.
<laughs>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와우!
뭔데?
<laughs> 아, 그거, 아, 나 죽는다. <laughs> 끝.